네, 우리 다음 우리 신원사 주지 중하 큰 스님께 봉행사를 좀 들어보시겠는데요.
감사합니다. 예, 제가 신원사 주지로 오고 이후로 이 중악단이 국가적으로도 중요하고 또 명성황후에 대한 그 고마움과 그 은혜가 또 중지중하고 이래서 그분의 그 시해 당하신 이 계기를 해서 요때에 고향 한불기라도 그분의 은혜에 보답하는 뜻으로 올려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 현재가 이제 금년이 10회째입니다. 사실 금년에는 코로나 바람에 사실은 이 행사를 할 수 없을 지경에 왔는데도 하지 않아야 된다는 의견이 한 90%였는데도 현 시장님께서 이 행사의 중요함을 인식하시고 집행해 주셔서 오늘 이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김정석 시장님한테 정말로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 올립니다. 오늘 시장님 비롯하여 우리 교장 스님, 또 대덕 스님, 각 말사의 대덕 스님, 또 기관장 우리 심원서 공주서장님, 또 계룡산 국립공원 소장님, 그 외에 중요한 기관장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 참석해 줘서 또 그 위에 모든 우리 사부대중 신도님들, 그 외에 모든 관심 있는 분들 저 뒤에서 지켜봐 주시는 같이 이 자리에 같이 못해서 안타까운 것이 이 코로나 바람에 저렇게 이제 노란 줄을 치고 요 안에 행사분들만 도르게 하고 <laughs> 나머지 저 뒤에 이렇게 그전 같으면 여기 한 3,000명, 4,000명이 오늘 이 자리에서 이 행사를 해야 될 자리인데 참 한 분도 오신다 하는 분들을 청하지 않았습니다. 오면 안 된다 그러고 못 오게 했는데도 불구하시고 이 행사의 그 뜻을 같이 하고자 이렇게 뒤에서 저 뒤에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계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<clears throat> 중악단은 명성황후께서 고종 황제에게 정말로 간절한 청을 드려서 참 이 한 250년 동안 없어진 자리에 다시 재건하셔서 지금의 이 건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 건물을 지으시고 16년 후에 일본 낭인에게 시해를 당했죠. 금년이 126주기 시해 당하신 지가 126주기가 되는 해입니다. 그러나 그분이 우리 중악단에 지어서 그 염원하신 그 뜻이 오늘에도 이어서 온 국민들에게 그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는, 나라를 건져야 되겠다는 구국의 일념으로 자기 몸까지도 나라의 재단에 바치시고 그야말로 어쩌면 너무나 왕으로서 황후로서 온 국민이 참 통탄하고 비통해야 될 이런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일본에 있는 모든 그 정치인들은 한 분 누가 대신해서 여기에 대한 사과나 미안함을 표시한 아무도 없습니다. 또한 우리가 이런 역사는 돌아보면 항상 반복한다 그러잖아요. 앞으로도 우리가 힘이 약하면 또 그런 일이 나라의 재난과 엄청난 그런 핍박이 또 없어라는 법이 없습니다. 일본 보세요. 지금도 우리나라를 세계 속에 고립시키기 위해서 가장 세계 속에서 한국을 비방하고 한국을 멸시하고 한국을 어떤 방법을 해서라도 없애려고 하는 그런 작태를 오늘날에도 보이겠으며 어저께 뭐 수상됐다는 그분도 앞으로 한국하고도 무슨 얘기 안 하겠다고 지금 강력하게 얘기하는 것은 우리를 얼마나 무시하고 우리를 얕잡아보고 과거에 자기들이 우리나라를 노예처럼 다스리던 그 생각을 지금도 버리지 않습니다. 우리는 이걸 아직도 우리 정치하는 분들이 항상 정치하는 사람들 얘기를 많이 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정치하는 분들 보세요. 지도자에 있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분들이 뉴스에 터지는 거 보라고. 돈뿐만 아니라 부정부패는 자기들이 다 하고 매일 터지는 것이 심장병 안 들래 국민들이 심장병 안 들어서 안 죽는 것만 해도 지금 다행입니다. 이런 작태를 해가는 나라를 봤을 때 앞으로 이 나라가 어찌 되겠는가. 또 우리가 이런 행사를 할 때마다 정말로 암담하고 저분들이 왜 저럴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
오늘 이와 같은 행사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국민이 의식을 깨치고 다시 한번 정신을 가다듬지 않으면 또 우리가 어떠한 대가가 올지 정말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와 같은 자리를 국민들의 교육과 정치인들의 교육장이 되어서 다시 한번 애국의 정신을 다다음는 이런 교육장을 만들어서 앞으로 저는 중악단이 온 국민이 어느 분 할 것 없이 정말로 산 교육장인 이런 장소가 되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면서 제가 이번에 명성황후의 우리 신원사는 사실 이 중악단 명성황후 덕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분을 위해서 요번에 그 노래를, 명성황후 노래를 요번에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분에게 고마움을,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, 몸까지 재단에 바친 분, 우리 또 신원사 중악단을 이루게 해줘서 우리를 신원사를 있게 하고 이 공주의 자랑거리를 만들어 주신 이 자리에 고마움을 표시를 해서 명성황후라는 노래를 요번에 지어서 오늘 당돌한 여자 부른 가수 서주경 가수님이 지금 곧 도착할 거예요. 왔어요? 아이고 감사해. 아, 오늘 이 중요한 날이에요 이거. 그래서 이 명성황후 노래를 불러드리는 것이 명성황후의 그 한과 또 그분의 나라를 건지려고 하던 그 원과 한을 이 명성황후라는 노래에 담아서 한번 우리 홍보대사 서주경 우리 가수님 명성황후에 대해서 이번에 노래 부르실 서주경 가수님이 오셨어요. 박수 한번 쳐줘요. 이 노래가 <clears throat> 무슨 노래니 무슨 노래는 있지만은 명성황후 노래는 차원이 틀려. 이걸 많이 홍보해서 전 국민이 이 노래를 듣고 애국의 심이 발로해서 정치인들이 정신을 차리고 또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뭉쳐서 이 나라를 강국으로 만들지 않으면 우리가 안 될 그런 필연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잘 우리 부탁드리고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이 날을 내주시고 이 뜻을 읽으셔서 앞으로도 더욱더 명성황후를 잘 기억해 주셔서 나라 되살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져주시면 오늘의 행사의 본 뜻이 제가 있다고 생각드리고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